도전하기.
안녕하세요. 한핑티비의 한핑입니다.
따따따따따따따따.
제가 오늘은 어, 체크티비님하고 같이 할 건데요.
아니었어. 에, 잠깐만, 제가 또 신스킨을 만들어냈어요, 제가. 안녕하세요. 경찰이에요.
오, 경찰 옷이네요? 오, 멋지네요.
경찰입니다. 저는 경찰서나 짓고 있겠습니다, 계속. 아, 경찰에 말이 들어왔네.
경찰이 말을 죽이면 어떻게 합니까?
아, 말이 경찰서 안으로 들어왔잖아요. 불법인데. 아, 못 살아요. 아, 거기 하늘다리 건너보고 있슈.
하늘다리요?
네. 하늘다리 안 보이슈?
하늘다리는 무서워서 못 건너겠어요.
건너보슈. 저 건너면 또 기가 막힌, 기가 막힌 소재 줄게. 어? 빨리 건너보슈. 여기 있지 말고. 저기 자기 집이나 짓고 있으슈. 자기 집이나 짓고 있으세요. 여기에 자기가 이제부터 살 집을 짓고 있으세요.
그러면 저는 좀 가서
너무 멀리 가면 안 됩니다.
한 이 정도? 정도.
경찰이 지켜보고 있어요, 이거 다.
응? 걸로? 아이,
집 작게 지으세요, 오두막처럼.
마인크래프트가 자꾸 락이 걸려가지고 렉이 걸려가지고 자꾸 블록이 딴 데다 설치되네요.
렉이에요.
지금 자꾸 마인크래프트에서 렉이 걸려가지고 자꾸 딴 데에다가 벽돌 설치되네요.
We got your back.
어? 이게 아닌데? 이건데.
깔지마.
어?
We got your back.
야, 뭐. What the fuck? 딴, 딴, 따라따라딴, 따단. 또, 또. 야, 개새.
어, 어.
What the fuck?
죄송합니다. 마인크래프트에서 렉이 걸려가지고 자꾸 땅에 설치되네요. 지금 렉이 계속 걸려요, 여러분. 어, 이거야.
이 나쁜 짓 하면 경찰에 실려가요. 막 집 크게 짓거나 그러면 안 돼요. 그럼 삐뽀삐뽀 갑니다.
집 짓는다고 제, 제요?
크게 지으면 죄예요. 크게 지으면 마음에 안 들어요. 경찰서.
어.
경찰서에서 해결하세요. 철컹철컹 당합니다. 경찰서에서도 돌을 닦나요? 예. 경찰에서 나왔습니다. 여기 집 잘 짓고 계셔요, 한핑티비님.
네, 잘 짓고 있습니다.
좀 이따 경찰에서 나와서 볼 거예요. 경찰에서 나왔습니다 하고. 여기는 경찰들도 점심을 먹어야 되니까 테이블.
아, 경찰. 경찰에서 나와보겠습니다. 어, 양이 이거 점박이들을 만들어놨네. 빠진 것처럼, 빠진 것처럼, 참. 경찰에서 나올 거예요, 이따가. 너무 크게 지으면. 과태료 위반죄로 나올 거예요. 이거 크기 위반죄로 나올 겁니다. 너무 집 크게 지으면. 그럼 그거 감옥 들어가는 거예요. 되는 거예요. 똥 되는 거예요, 똥. 맞은 것처럼, 똥 맞은 것처럼. 음. 나는 경찰. 아주 힘든 산림을 꾸려나가고 있다. 총 맞은 것처럼, 맞은 것처럼, 음, 어, 좋아진 것처럼. 흠. 경찰, 경찰은 멋진 차 타고 다닙니다. 진짜 멋진 차. 이 차 주차해놓고 다녀요. 차가, 이 차는 진짜 멋있지. 그리고 이 차로 가자. 여기 차 타고 갑니다. 어, 거기 크기 위반죄로 삐뽀삐뽀 해야 되는데?
아니에요. 저 다 깨졌어. 무슨 소리예요?
아, 너무 크게 지었어. 빨리! 아, 경찰차 간다. 삐뽀 삐뽀. 경찰차 안 보여 지금? 경찰차 안 보여? 삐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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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뽀.
뭐 하세요? 배, 지금 노젓는 거예요, 지금?
이건 내 차야! 삐뽀 삐뽀. 너무 크게 지은 죄로 위, 과태료 위반합니다. 삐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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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뽀. 왜 이리 크게 지었어? 얘네 동물들 같이 살아요? 네? 왜 집안에 말이 있고 양이 있고 그래요?
<clears throat> 내보내세요. 내보내주세요.
아니에요. 얘네들 같이 할 거예요. 마라 양아, 여기서 나가면 되는 거, 똥 되는 거다. 핫, 후이짜 후이짜 후이짜. What?
님, 님 캐릭터 바꾸세요.
왜요?
경찰 너무 좀 아닌 것 같아요.
삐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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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뽀
님 캐릭터 바꾸시라고요.
삐뽀 삐뽀 삐뽀. 아, 제가 어떻게 만든 건데 얘는 이걸.
님 캐릭터 바꿔요, 제발.
삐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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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뽀.
아,
여기.
저 여기에서 나갈래요, 진짜. 여기 서버에서 나갈 거예요.
아, 아, 알겠어요. 할게, 할게요. 그거 할게요.
아, 배 좀 설치해 하지 말라고요.
이거 위반죄, 위반죄. 이거 크기 위반죄로 신고하겠습니다.
캐릭터 바꾸세요.
크기 위반죄로 신고하겠습니다.
캐릭터 바꾸라고요. 왜 안 들려요?
아, 싫어요. 이거 어떻게 만든 건데.
캐릭터 안 어울려요. 제발 좀 바꾸세요, 제발.
캐릭터 바꾸라고요. 아, 하나도 그거 맞추네요. 어, 싫어. 여러분, 오늘은 체크티비님과 함께 이렇게 마크 해보았는데요. 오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체크티비님 채널도 마찬가지로 구독과 좋아요 잊으면 안 되겠죠? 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그러면 안녕.
안녕이라고 제발.